안녕하세요. 유티비의 연두입니다. 자, 아이고, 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우, 저 왔어요. 자, 아, 아, 아,
야, 빨리 밀크티 해.
안 돼.
안 돼.
엄마 지금 나 찍고 있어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거 오래됐어. 뭐 봐. 왜? 토 나와, 토 나와. 왜? 이거 뭐야? 왜?
엄마 숟가락 가져와.
이건 버려야 돼.
안 돼, 아니야.
왜? 이거 버려야 돼. 이거 썩었잖아, 완전.
뭔 섞어? 이거 섞는 거야.
완전 분리됐구만.
아니야, 엄마, 제발.
썩었어, 썩었어.
아니, 엄마, 썩은 게 아니라니까.
다른 거 해. 이거 썩었어.
아니, 엄마, 이거는 물 나와.
그것도 버려야 되겠네, 그러면.
아니, 엄마.
야, 이거 봐. 완전 썩어. 곰팡이, 곰팡이.
곰팡이 어디 봐봐.
어, 색깔이 이거 완전 곰팡이잖아, 이거.
어, 알았어, 버려.
왜?
그건 다 먹으면 돼.
이거는 버려야지. 이걸 어떻게 해. 왜? 또 나와.
짠, 주황색 슬라임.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 거야.
다시 뜨거워.